그 네다십이라고 하는 것도 정도가 있어. 네, 네다십이라고 하는 정도는 일단은 어, 대중적으로 좀 인기를 끌어야 돼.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고, 어, 다섯 명이 있으면은 세 명은 알아야지 네다십이 아닌 거야. 음. 솔직히 여러분 다섯 명 모아놓고 있으면은 나루토 한 네 명, 다섯 명은 알잖아. 그죠? 그럼 나루토는 네다십이 아닌 거야. 그리고 다섯 명 모아놓고 은혼 아냐 물어보면 한 세 명은 은혼 알잖아. 그러면 은혼은 네다십이 아니에요. 근데 다섯 명 앉혀놓고 갑자기 야, 너 쓰르라미 울적에 알아?
스쿨아이돌우다요.
이러는데 쓰르라미 울적이가 뭐야? 그럼 그건 네다십인 거예요. 음. 그 다섯 명 모아놓고 야, 너 너, 너 페이트 스테이 나잇 알아? 이러면은 그게 뭐야? 이러면 그건 네다십인 거예요. 아니, 이런 애니가 뻔한 게 뭐냐면은 제가 이런 애니를 잘 안 봐요. 여성향 애니 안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노잼이에요. 왜냐면은 첫 화부터 약간 여주가 막 힛, 힛 이러면서 가다가 막 철푸덕 넘어지면 남주가 나와가지고 이봐 걸리적거리니까 비키라고 이러면은 아니 어떻게 사람이 넘어졌는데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도와주지 못할 망정 이러면서 갑자기 옆에 나와서 또 다정한 남자애가 와가지고 이봐 소녀가 넘어졌으면 도와줘야지 이러면서 갑자기 하면서 어머 멋진 사람 이러면서 또 나타나가지고 또 저기서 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또 주인공 한 명 두고 이제 여러 명이서 싸우고 그런단 말이야. 노잼이에요. 핵노잼. 왜 봅니까? 그래서 여성향 애니 안 봐요. 정말 안 봐요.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뻔하다고. 어. 자, 리뉴얼, 리뉴얼판이에요. 리뉴얼판이에요. 잘 봐. 리뉴얼판이야. 삼 장, 오공, 오정. 내 리뉴얼판이야. 내, 내가 체육이를 모른다고. 심지어 이것도 레벨, 라벨도 안 뜯었어요. 팔 개. 또 오 권에 또 삼 장. 육 권에 오공 또 나오고요. 칠 권에 오정, 직면. 팔 권에 나오고 또. 야, 이거는 진짜 멋있어. 구 권은 이렇게 나와 있어. 짠. 아니, 어떤 놈이 체육이 나보고 모른다고 그래서 내가 모르긴 뭘 몰라. 그 리로드 육 권도 있는데 육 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누가 나한테 오도발했으니까 그렇지. 자, 체육이 리로드예요. 이거는 리로드, 리로드 일 권이고요. 아까 누가 도발했어. 체육이 도발했어. 리로드. 베레주는 소원 부족함에 다른 한 장을 성취의 돌과 함께 주머니에 넣고 있다. 이제 된 건가? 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신스케군을 만나게 해주세요. 투디 말고 쓰리디로. 어, 제발. 쓰리디 신스케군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나, 나도 소원의 돌 빌었다.
아, 아, 섹시해. 아, 음, 아, 아, 너무 좋아.
아, 아, 이거 좋아. 거침없는 이 스킨십. 음.
못 살아. 육천이백 원이나 했어. 그러면 저스트 댄스 갑니다.
空に抱かれ雲が流れてく。風を揺らして君が語る。目覚めるたび変わらない日々に君の抜け殻探している。
<laughs> 대바지 아이돌.
見えなくても声が。
黒のストッキング、純白のエプロン、そしてメイドカチューシャ。萌え萌え。
도대체 왜 저런 포즈로 하는 거야? 왜 저런 포즈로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야. 몰라, 이렇게 하길래.
에바 덕후지만 에반게리온 철학 같은거 사실 보면 내다심 맞음. 존나 괴상하고 이해 안됨. 하지만 재밌으니 오케이입니다.
에바를 아직 사랑하지 않는군. 에바를 진정하게, 진정한, 에, 에바의 탑승자는, 어, 진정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마음을 열어야 에바에, 어, 탈 수 있는 거예요. 아직 멀었어. 어? 왜, 왜, 아, 엘리베이터에서 아스카가 레이를 때리려고 한 줄 알아요? 레이는 아스카한테 마음을 진정으로 열지 않으면 에바에 탈 수 없다고 충고 아닌 충고를 한 거야. 레이도 아스카를 어느 정도 생각해서. 하지만 아스카는 자존심이 너무 센, 마- 센 나머지 듣지 않았지. 그걸 나중에 가서 깨닫는다고. 진정으로 마음을 열 때. 아직 멀었어. 내 다시 아니야. <laughs> 내 다시 아니야. 어? 어? 이거 그건데 에바 비스트 모드 들어갈 텐데? 어? 에바 비스트 모드 작동! 와! 아! 아, 뭐야, 끝났네. 아이씨.
みんな、白野の算数教師始まるよ。あたいみたいな電在目指して頑張っていってね。キラキラダイヤモンド輝く星のように栄光志望こよなんとして廃炉を電車中最特目指してここ。
눈의 꽃 원곡 나카시마 미카.
バカバカバカバカ、超違うバカじゃないもん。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ババカっていう方がバカなのよ。バカバカバカバカ、何をうるさわやねこのバカ。バカバカ。
나야. 집이야?
네. 집이에요.
그냥 확인차 전화한 거야.
아, 그래요?
위험하니까 밖에 돌아다니지 말라고.
아, 알았어요.
아, 그리고 이건 내 번호니까 저장해.
맨날 집에만 있을게요.
끊는다.
알았어요. 아, 아,
뭔데? 팔찌? 아, 위치 추적기?
내 몸에 위치 추적기 달아줘. 괜찮아, 너라면, 너라면 괜찮아. 세계 속의 인물입니다. 제 남편이에요. 꽃핀과 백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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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기야!
왜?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니야? 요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말고. 오케이. 아니 말고.
순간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나는 숨도 쉬지 못하고 자리에 못 박힌 듯 서 있었다. 유리가 입을 열었다.
너는 그대로 거기 서 있어.
내가 갈게.
이젠 내가 갈게.
아!
그러니까 연애는 나랑 해.
태, 태희야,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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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철건 아래와 헉 유리야. 오, 정장! 오, 뭐야! 뭐야, 왜 다 같이 와? 헉! 헉! 아이돌이다, 아이돌! 어떡해, 유리 미쳤다, 안경! 어, 어떡해. 야, 미쳤다, 어떡해, 너무 잘생겼어. 어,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유리 봐, 미쳤다. 결혼해야겠다. 와, 미쳤어. <laughs> Almost paradise.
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 yeah. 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会いたかった yes. 君に
오늘 우리 어머니도 생일이에요.
뜨든뜨든
아! 총알이 지금 내 심장에 박혔어.
괜찮아, 이미
와, 이거는 쌉 에바 리액션인데, 루다님. 루다님 그거 다시 보여줘요. 나 방송 화면에 보여주게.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돼요? 그 리액션 방금 거?
싫어요.
쌉 에바였는데. 아, 왜요?
십이라니 흑흑 상처받았어.
나도 십이야. 너도 십? 나도 십. 솔직히 머동님이 가장
뭐라고요?
아니, 이거는 머동님이 가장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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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뭐...
<laughs>
아니, 누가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어?
와, 뭐야?
님도 십!
천 원이에요. 빨리 하찮게 취급해주세요.